작품 만드느라 열정을 불태웠더니 출출해졌어요. 이럴 때 이 새콤달콤한 물회 한 그릇 먹으면 딱이겠죠. 이곳에는 어디서도 볼 수 없는 특별한 물회가 있다고 하는데 들어는 봤는데 테이크아웃 컵 물회?
Ring the bell, come on over to my house. Knock, knock, who is there? It's the girl from down the hall.
자, 우리나라에도 제가 전국을 팔도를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 특별한 음식들이 꽤 많아요. 제가 와 있는 곳은 영덕이거든요. 영덕에 오니까 영덕에 뭐 유명한 뭐예요? 대게 아닙니까? 근데 대게 아니에요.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그 지나가다 보니까 무슨 컵에다 먹는 물회라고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무슨 물회인지 말이죠. 저기 우리 사장님이 음식을 만들어 오시는데 궁금한데요. 무슨 음식인데 컵에다가 음식을 넣어 먹어? 응? 어서 오세요. 오, 드디어 등장했음.
안녕하세요.
뭐예요?
요거는 물회고요.
어? 뭐 이렇게 많아?
<laughs> 요게 선생님이 보신 컵물회입니다.
어? 어. 한여름에는요, 줄 서서 먹을 만큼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특제 소스와 싱싱한 활어회를 사용하는 물회 그 맛 그대로 황금 비율로 컵에 담아 판매하는 것이 이 집만의 비법이라고 합니다. 저는 딱 이거 보고 느낌이요.
네.
제가 무슨 연구실에 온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이거 무슨 테스트 하려고 연구실 갖다 놨는데 그게 아니고 보니까 이게 회인데, 그죠?
네. 네. 요게 물회예요, 물회. 네.
아, 물회.
네.
근데 이 컵은 왜 갖다 놨어?
아, 요게 저희가 이제 선생님 보신 컵물회거든요. 간편하게 가져가셔서 밖에서 혼자서 드실 수 있는 양.
어.
네.
아, 출출할 때 테이크아웃해서 먹을 수 있는 컵 물회.
네. 네. 네.
각종 채소와 도다리, 참기름, 육수까지 한 컵에 예쁘게 담아 판매하는데요. 일반 가격의 반 정도 내면은 가성비 있게 시원한 물회를 즐길 수 있다고 하니까 이 아이디어 참 기가 막히네요. 응? 야, 이건 아이디어 발상이, 이런 발상을 누가 하셨어?
네. 저희가 코로나 때 이제 6개월을 거의 가게를 문을 닫고 놀았거든요.
응, 응.
쉬었어요. 어쩔 수 없이. 테이크아웃 집에는 손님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포장을 해야겠다.
오, 어,
한데 이제 선생님도 보시다시피 여기가 굉장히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은 아니에요.
어.
예, 정말 조용한 동네고 한데 포장을 아무데나 그냥 평범하게 해서는 저희가 살아남을 수 없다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1리터 커피컵에 커피가 이제 아메리카노 큰 게 유행을 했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먹다가 아, 딱 잡았는데 이거다 싶더라고요. 양이 생각보다 이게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어, 크죠. 이게 넓고 양 많지.
예. 그래서 그 길로 이제 집에 와가지고 좀 예쁘게 담아보고 저희가 사진을 찍어보고 아, 이러면은 잠깐 지나가는 관광객분들 눈길도 좀 사로잡을 수 있겠다 싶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했죠.
응. 음? 예. 음. 음.
그때는 사실 막 해보겠다 뭐 확실히 찾는 것보다는 상황이 너무 안 좋았으니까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았고 지금 상황보다는 이거라도 팔면은 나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뭐 일사천리로 막 밀어붙였어요.
예, 예.
감사하게 예, 잘 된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사장님 말씀 듣다 보니까 지금 배가 뱃속에서 난리 났어. 예, 음식 왜 갖다 놓고서 안 먹냐.
네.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좀 한번 제가 시식 좀 해봐야 되겠는데 어떤 거 이걸 먹어요?
네네네네.
근데 이걸 먹고 저건 뭐야?
아, 요거는 사실 테이크아웃용이라서 매장에서는 못 드세요.
아, 이건 뭐야?
요거는 물회인데 이제 도다리 넣는 도다리 물회거든요.
아, 재료가 뭐, 원료가 이거 도다리.
도다리.
이건 뭐야?
예, 도다리. 요것도 도다리예요.
근데 왜 두 개 갖다 놨어?
네, 저도 같이 먹으려고.
아, 함께.
네.
참, 난 욕심 많아가지고 나보고 두 개 다 먹으라는 줄 알고.
<laughs> 아, 네, 저도 같이 저는 매일 먹어도 맛있거든요. 네.
그렇게 그러세요.
<laughs> 요거는 저희 이제 1인 1메뉴 하시면 나온 매운탕이거든요.
이건 뭐예요? 매운탕.
요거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서비스 매운탕이지만 서비스 같지 않은. 네, 드셔보시면 알 거예요. 저 자신 있거든요.
예. 사장님이 당차게 말했는데 먹어보니까 아니 그럴만하더라고요. 5가지 비법을 넣은 특제 소스와 도다리가 입안에 착 감기고 여기에 얼큰한 매운탕 국물을 곁들이면 아주 속이 아주 든든해진답니다.
요렇게 가시기 아쉬우시죠?
아쉽게.
그래서 제가 약간 컵물에 가져가실 수 있게 또 드셔야죠.
아, 나가서.
네.
이거 다 못 먹었으니까 아쉬워.
아, 맞아요. 아, 요거 드시는데 혹시 샷추가 필요하세요?
타추가 뭐야?
샷추가.
타추가?
<laughs> 여기 컵물회잖아요.
응.
그래서 저희가 회를 더 추가하는 거를 샷추가라는 멘트로 항상 설명을 드리거든요.
차추가?
샷추가. 커피처럼. 샷추가.
차추가.
샷추가. <laughs>
<laughs> 새로 들어본 단어야.
네. 샷추가 해드릴까요?
네, 해주세요.
네. 그러면 특별히 샷추가 해가지고 제가 드릴게요.
예.
가져가서 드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먹는 복이 많은 모양이에요. 자, 25년부터 을사년부터 이렇게 먹는 곳곳만 가면 이게 맛있는 음식을 제가 접대를 받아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 집에서 오늘 또 지금 물회하고 매운탕을 마셔 먹어봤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저는 거짓말 안 씁니다. 먹는 거에 대해서는 거짓말 안 씁니다. 이 청년 사업가인 이 두 부부가 만들어내는 명품. 여러분들을 소개하고 싶어요. 저만 이렇게 음미하고 그냥 가슴 깊이 이렇게 기억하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이 공유해서 함께 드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영덕에 가니까 그런 집이 있어. 야, 하여튼 맛있게 요거 가서 또 먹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